신앙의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교회 최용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적으로 요한일서 3장 3절로 5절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오늘 말씀 제목은 죄는 불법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주님의 첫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은 자신을 깨끗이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깨끗이 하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죄는 불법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불법의 죄가 무엇인가? 오늘 그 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이미 해결받은 죄. 첫째는 원죄입니다. 원죄. 자, 원죄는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원죄값을 갚아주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대신 죽어주셨죠. 그래서 이거는 이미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이미 해결받은 죄입니다. 원죄는요. 자, 그럼 원죄라고 하는 것을 언제 죄가 들어왔는가? 원죄라고 하는 그 원죄가 어디서 시작됐는가? 언제 들어오게 됐는가? 우리 창세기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 창세기 2장 15절 말씀. 예, 창세기 2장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에덴 동산을 창설해 주셨죠. 에덴 동산을 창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에덴 동산을 어떻게 하라 그러셨죠? 그것을 다스리며 지켜라 명령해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잘 다스리고 그것을 지켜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에덴 동산을 잘 다스리고 지켜라는 것이죠. 자, 그럼 에덴 동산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먼저 선행돼야 될 게 뭘까요? 에덴 동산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선행돼야 될 게 뭘까요? 먼저 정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먼저 모든 만물을, 먼저 모든 피조물을 다 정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다스릴 수 있죠. 그래야 정치할 수 있단 말이에요. 창세기 1장 28절에 창세기 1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다스리기 위해서는, 즉 정치하기 위해서는 먼저 뭐가 선행돼야 돼요? 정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복해야 된다. 땅을 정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다스려라. 그렇죠? 그럼 아담은 모든 피조물의 대표로서, 그렇죠? 아담은 모든 피조물의 대표로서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을 다 정복하고 다스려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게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자, 그런데 아담이 어떻게 했죠? 결국 땅의 모든 피조물을 정복했나요? 잘 다스렸나요? 실패했죠. 실패했습니다. 그게 어디에 나오죠? 3장 1절. 창세기 3장 1절에. 창세기 3장 1절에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자, 에덴 동산에 뭐가 침입했어요? 에덴 동산에 뭐가 침입했죠? 들짐승이 침입했어요. 들짐승. 에덴 동산에 들짐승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에덴 동산을 정복하고 잘 다스리고 지켜야 되는데 창세기 2장 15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고 지켜라. 지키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키지 못했다. 뭐가 들어왔어요? 뱀이, 들짐승이 들어왔어요. 그렇죠? 들짐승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아담의 지금 신앙 상태는 어떤 상태예요? 이게 바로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원죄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됐다? 끊어졌다. 끊어졌다. 처음에는 에덴 동산을 잘 정복하고 잘 다스리고 모든 피조물을 잘 지켰어요. 잘 정복하고 다스리고 정치하고 잘 지켰어요. 처음에는. 근데 그러면서 일반 행복을 누리면서 살았죠. 근데 많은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에덴 동산 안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는지는 몰라요. 많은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유한한 인간의 한계가 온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은, 그렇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명하신 명령은 신, 하나님, 신, 무한하신 하나님의 명령은, 그 명령은 무한한 명령이에요. 그 명령은 무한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이기 때문에. 근데 아담은 유한한 인간이잖아요. 그렇죠? 유한된 인간으로서 무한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뭐가 왔어요? 한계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에덴 동산을 지키지 못했고 하와를 어떻게 했어요? 하와도 다스리지 못했어요. 좀 하와가 누구랑 교제하고 있어요? 뱀하고 교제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미 아담은 하나님과 관계성이 끊어졌다. 이게 바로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원죄. 이미 사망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사망. 예, 이게 바로 원죄고 사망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원죄의 값을 누가 대신 갚아주셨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원죄의 값을 갚아주기 위해 우리 대신에 영원한 죽음을 대신 죽어주셨어요. 그렇죠? 십자가에서. 그래서 원죄의 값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이미 해결받은 죄 두 번째, 자범죄입니다. 자범죄. 자범죄의 형벌의 문제도 우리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해결해 주셨어요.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에 형벌을 받아주셨어요. 하나님의 공의의 율법을 지키지 못한 아담이, 그 아담의 자범죄로 인한 형벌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대신 영원한 형벌을 받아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자범죄는 어디서 나왔느냐? 아까 원죄는 에덴 동산을 정복하지 못하고 다스리지 못하고 지키지 못해서, 그렇죠? 죄가 들어왔죠. 사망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범죄는 언제 일어나는 거죠? 창세기 3장 16절 17절에 이런 말씀을 하셔요. 이런 명령을 하셔요. 아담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에덴 동산에는 생명과가 있었고 선악과가 있었고 일반과가 있었어요. 일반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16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일반과예요. 일반과. 내 마음껏 먹어라. 동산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그렇죠? 과일나무를 네가 마음껏 임의대로 먹어라. 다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근데 어떻게 했어요?
에덴 동산에 뱀이 들어와서 하와를 유혹해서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따먹은 선악과를 아담에게 주니까 아담도 선악과를 따먹게 됐죠. 예. 이게 무슨 죄예요? 자범죄다 하는 거예요. 자범죄. 자범죄. 그럼 자범죄라고 하는 그 죄를 지으면 그 자범죄의 값으로 뭘 받아야 돼요? 형벌을 받아야 돼요. 아까 원죄의 값으로 사망이 왔고 죽었고, 그렇죠? 에덴 동산을 지키지 못했단 말이에요. 다스리지 못했단 말이에요. 들짐승 뱀이 에덴 동산에 침투하는 걸 막았어야 되는데 막지 못했어요. 왜 그랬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이미 죽었기 때문에. 하와도 다스리지 못했어요. 왜요? 죽었기 때문에. 그게 원죄예요. 그럼 죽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지켜요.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정녕 죽으리라고 하는 의미는 뭐예요? 정녕 죽으리라고 하는 의미는 원죄를 통해서 이미 사망이 들어왔고, 여기 죽으리라고 하는 것은 행복한 생활이 파괴된다는 의미예요. 행복한 생활이 파괴된다. 행복한 생활이 파괴된다. 그게 정녕 죽으리라 하는 거예요. 정녕 죽으리라. 자, 행복한 생활이 파괴되는 것이 죽으리라, 그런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법을 어기면, 그렇죠? 저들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행복이 파괴되고 멸망하게 될 것이다. 지금 그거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은 모든 피조물의 대표 언약을 맡은 자고요. 그 다음에 모든 인간을 대표하는 행위 언약의 대표자예요. 그러니까 아담은 모든 피조물, 그렇죠?
모든 피조물의 대표 언약자예요. 모든 피조물. 그래서 어떻게 하라 했어요? 아까 에덴 동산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켜라. 모든 피조물의 대표자로서 아담 내가, 모든 피조물에서 대표자로서 아담 내가 에덴 동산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켜라. 그렇죠? 이건 대표 언약, 모든 피조물의 대표 언약자예요. 대표 언약자. 대표 언약을 맡은 자고요. 그 다음에 행위 언약. 모든 인류의 대표. 아까는 모든 피조물의 대표고요. 행위 언약은 모든 인류의 대표 언약자로서 아담을 세워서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선악과를 따먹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반 행복을, 일반 은총 아래서 행복을 계속 누릴 수 있어요. 일반 은총 아래서 행복을, 즉 영생을 계속 누릴 수 있는데 선악과를 따먹으면 어떻게 돼요? 일반 은총 아래서의 행복이, 영생이 파괴되고 멸망할 것이다. 그걸 명령하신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선악과를 따먹게 되죠. 선악과를 따먹게 됩니다. 그래서 자범죄로 인해서 영생할 행복이 파괴되어 멸망하게 된 거예요. 자범죄로 인해서 형벌받아야 되는데 그 형벌을 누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형벌받아서 해결해 주셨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이미 해결받은 죄. 세 번째, 공의의 율법의 요구가 있어요. 그렇죠? 아담이 모든 피조물의 대표, 모든 인간의 대표. 그 아담이 하나님의 공의의 율법을 지켰어요? 못 지켰어요? 못 지켰죠. 그렇죠? 하나님의 공의의 율법의 요구를 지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뭐가 왔어요? 사망이 왔고 멸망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사망이 왔고 죄의 형벌, 멸망이 들어오게 됐죠. 그걸 누가 대신 갚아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모든 공의의 율법의 요구를 우리 대신에 순종해 주셨죠. 순종해 주셨어요.
그래서 원죄의 값으로 대신 죽어주시고 자범죄의 값으로 형벌을 대신 받아주시고 공의의 율법의 요구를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순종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의 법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의를, 하나님의 공의의 법을 완성한 그 의를 택한 자녀들에게 입혀주신 거예요. 그 택한 자녀들에게 입혀주신 그 하나님의 그 율법의 의를 근거로 해서 성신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있는 그 영을, 죄와 사망 아래에 있는 영을 중생시켜서 다시 살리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걸 구원이다, 그걸 중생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이미 해결받은 죄가 있죠. 원죄 이미 해결받았어요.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죠. 자범죄 예수님이 대신 형벌받아 주셨죠. 그다음 세 번째, 공의의 율법의 요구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대신 순종해 주셔서, 그렇죠? 하나님의 공의의 율법을 완전히 다 이뤄 주셨어요. 그게 법적인 의예요. 의. 그 의를 택한 자들에게 입혀 주셨죠. 택한 자들에게 입혀 주시고 성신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입혀주신 그 법적인 의를 근거로 죄와 사망 아래에 있던 택한 자녀들의 영을 중생시켜 다시 살려주셨어요. 그거를 구원이라고 해요. 구원. 자, 이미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이미 해결받은 죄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뭐라 그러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자, 요한일서 3장 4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네. 자, 두 번째, 지금 나타나는 죄, 불법의 죄다 하는 거예요. 지금 나타나는 죄, 불법의 죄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불법의 죄라고 하는 건 뭐냐? 그렇죠? 불법의 죄라고 하는 건 뭐냐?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죄는 불법이다. 즉 불법의 죄라고 하는 것은 성도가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성도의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불법적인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불법적인 행위. 예를 들어서 뭐 사회법이라든가, 그렇죠? 사회법이라든가 국가법이라든가 뭐 도로교통법이라든가 하여튼 단체법, 거긴 교회법도 포함될 수가 있죠. 하나님의 종교법, 법을 위법한 행위를 한다거나 도덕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바로 맺지 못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위법한 행위를 한다든가 도덕적으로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 다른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피해가 됐던 물질적인 피해가 됐던 신체적인 피해가 됐던, 그렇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 그렇죠? 일반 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를 그걸 불법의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불법의 죄. 즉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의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의 죄 문제는 이미 어떻게 됐다고요? 그건 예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고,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죄 문제는 이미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거 가지고 그 죄 때문에 두려워 떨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원죄, 자범죄, 공의의 율법의 요구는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대신에 다 해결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 여기서 말하는 불법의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범하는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범하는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범한 죄는 이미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죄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는 위법한 행위라든가 도덕적으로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물질적이고 신체적인 손해를 입히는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불법의 죄를 말한다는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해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불법의 죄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범죄라고 하는 거는 어때요? 아까 <clears throat> 원죄는 모든 피조물의 대표로, 그렇죠? 모든 아담이 모든 피조물의 대표로 원죄를 범해서 이 세상에 뭐가 들어왔어요? 사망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사망. 자, 그 다음에 자범죄. 자범죄는 어때요? 자범죄는 예수님께서 그 자범죄의 모든 형벌을 우리 대신에 다 받아주셨는데, 자범죄라고 하는 건 우리가 지금 살아갈 때 지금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 나와요. 그렇죠? 생활 속에서의 자범죄는 지금 나와요. 근데 생활 속에서 내가 자범죄라고 하는 불법의 죄가 나오는데 그건 이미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신 거고, 그렇죠? 해결해 주신 거고, 형벌을 대신 받아주신 거고, 다만 지금 내가 불법의 자범죄를 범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간단 말이에요. 피해를 입힌단 말이에요. 피해 입히죠? 그건 불법의 죄란 말이에요. 불법의 죄.
물론 그 불법의 죄를 저지르는 그 바탕은 뭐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자범죄에서 나오는 거죠. 자범죄가 지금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자범죄의 형벌의 값을 누가 갚아주셔서? 그건 예수님이 갚아주셨고, 내가 그 죄를 짓는다고 해서 그걸로 내가 형벌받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다만 그걸로 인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잖아요. 그렇죠? 피해를 줘요. 그 피해를 주는 건 어떻게 해요? 내가 생활 속에서 갚아 나가야죠. 그거는 갚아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위법한 행위를 했으면 벌금도 내야 되고, 그렇죠? 때로는 감옥도 가야 되고 형벌도 받아야 되고 징역도 살아야 돼요. 그건 지금 갚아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근데 그건 생활 속에서 짓는 죄란 말이에요. 그거는 하나님의 공의의 법 앞에서 짓는 죄가 아니라, 그건 예수님이 자범죄 죄 형벌의 문제는 예수님이 갚아주셨기 때문에 그거와는 상관없단 말이에요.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불법의 죄란 말이에요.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내가 하나 법을 잘 지키고, 그렇죠? 법을 잘 지키고 도덕으로서 마음을 바르게 잘 쓰고 다른 사람과 바른 관계를 맺고 그렇게 살아가면 돼요. 그러다 물론 사람이 실수할 수가 있죠. 실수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예요? 교통사고예요. 교통사고. 교통사고죠. 내가 아무리 조심하고 싶어도 사고가 나요. 그렇죠? 사고가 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해결해야죠. 금전적으로 해결해 주든가 보상을 해주든가, 내가 돈이 없으면 감옥에 가서 몸으로 때워야죠. 그건 지금 일어나는 불법의 죄는 내가 해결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고, 그건 하나님의 공의의 법 앞에서 해결받지 못한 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이미 해결받은 죄지. 오늘 본문에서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다. 이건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불법적인 행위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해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지었던 죄는 이미 다 해결받은 거예요. 원죄, 자범죄, 공의의 율법의 요구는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다 해결해 주신 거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불법의 죄는 이제 생활 속에서 내가 잘못 살아가는 것들, 물론 그게 자범죄예요. 자범죄가 바탕이 돼서 나오는 건데, 이 자범죄는 이미 해결받은 거고, 이 자범죄가 지금 나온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육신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 나온단 말이에요. 생활 속에서. 그렇죠? 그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하나씩 고쳐나가고 해결하면서 살아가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이미 해결받은 죄가 무엇인가를 반드시 잘 이해하시고, 지금 나타나는 이 죄는 불법의 죄다. 생활 속에서 내가 잘못 살아가는 죄의 문제다. 그렇죠? 이거는 내가 살아가면서 고치고 하나하나씩 해결해 가면서 짓는 죄의 문제들이다 라고 하는 거. 이거를 잘 구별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